받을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겠습니다. 삼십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들으셨으니 이젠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함께 읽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각별하신 은혜가 모든 새벽 성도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여호와 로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여호와 로이라는 제목인, 제목은 이 성경 본문에서 직접적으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목을 정한 이유는 예, 오늘 이 히브리어, 이 히브리어 여기서 그, 어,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하는데, 이 보시고란 말이 바로 이 라라는 말, 보시다는 말, 여기서 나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라, 보다는 이 동사에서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로이란 말이 나오게 됩니다. 이 로이란 말은 원래 이, 어, 처음에 사용한 사람은 성경에서 바로 이 하갈이 바로 이 로이란 말을 사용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어떤 그 공평과 어려움들을 보시고 나를 권념하셨다, 이렇게 말을 쓸 때 이 로이란 말을 씁니다. 그래서 여 엘로이, 이렇게 엘로이라고 먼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엘로이다 이렇게 설명을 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하갈이 우물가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서 이름을 들었던 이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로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신다 하는 의미가 있고, 또한 그런 것이 성경에는 또 권념하다, 아마 그런 말로 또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혹은 또 감찰하다 이런 말로 이렇게 또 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능하신 눈으로 우리의 모든 형편을 다 살펴보시고 그것을 본다는 의미에서 이런 표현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에서 감찰하시다 혹은 뭐 권념하시다 혹은 보시다 이런 말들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 대상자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쓰는 말입니다. 이것이 가장 그 법령으로, 법령적으로 쓰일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 이집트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할 때 그들의 수고와 괴로움을 보셨다 하는 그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이, 그, 이 보다란 말을 쓰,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로이라고 하면은 우리를 돌보시고 감찰하시고 또 우리를 권고하시고 우리를 돕는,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시고 우리 힘으로는 할 어떤 일들을 하지 못하는데 그것을 돕는 그런 하나님의 어떤 역사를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레아를 그렇게 보셨다고 합니다. 그 레아를 보는데 오늘 제가 삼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이랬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레아를 본 것은 레아가 이쁘거나 뭐 총이 있거나 하나님 잘 섬겼다 뭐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레아가 사랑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라헬은 사랑하는데 레아는 아주 터부시하고 자기 아버지도 이, 어, 여, 그 딸을 시집 못 보낼까봐 이 야곱을 속여가지고 이 라헬과 더불어서 이렇게 무슨 덤으로 주, 준, 준다기보다 덤 이상이죠. 덤보다 더 나쁜 어떤 조건으로 그냥 이렇게 맡기는 거죠. 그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막 해치운다는 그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그냥 야곱에게 시집 보내버리는 그런 것이 바로 이 레아의 삶입니다. 그래서 이 레아가 오늘 보니까 사랑받지 못한다 이 말은 어, 원래 그 원어상 미워 미움받는다 이런 뜻입니다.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이 사랑받지 못한다 이것은 뭐 그 뭔가 비교적으로 라헬에 비해서 좀 사랑을 덜 받는다 이런 표현으로 쓰인다기보다는 사실 미워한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원어적으로 보면 그렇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은 조금 라헬, 레아를 좀 박대하고 좀 막대한 게 아닌가 그런 어떤 느낌이 바로 이 본문에서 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사랑받지 못하고 뭐 마음도 갈피를 못 잡고 자기 인생에 대해서 그렇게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혹은 아니면 오늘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그 핸디캡이나 아니면 어떤 우울함 같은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감정적으로 이 depression 된 그런 상태에 빠져 있는 이 여인을 하나님께서 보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여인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그, 그래서 보니까 이 그의 아들을 모두 여섯 명을 이제 낳, 낳았습니다. 여섯 명이는 어떻습니까? 야곱의 아들 열두 명 중에 반을 이 레아가 낳은 겁니다.
그리고 그냥 낳은 겁니까? 아니죠. 이 여기에 있는 유다나 아니면은 어, 또 혹은 레위 같은 사람들은 그 제사장의 그 어떤 권리를 가지는 분들이 레위 가족에서 나오고, 유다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나오는 그런 어떤 왕권을 가진 족보가 이 유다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요셉은 좀 잠깐 반짝하긴 하지만 사실 요셉이 한때는 북이스라엘의 어떤 좀 주도권을 가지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유대, 유다 나라의 어떤 정통성을 따지면 바로 이 유다 지파와 레위 지파를 이렇게 꼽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레아를 불쌍히 여김으로 인해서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루는 반의 어떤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고 그것도 중요한 어떤 지파들을 낳게 되는 어머니가 바로 이 레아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들을 보니까 이 하나님께서 레아의 인생을 불, 어, 좀 불쌍히 여기시고 그 여인을 보자말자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전적으로 말해서 하나님은 레아를 통해 레아를 보시고 여호와 로이 하나님으로 이 여인과 함께 하시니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우선 르우벤이라는 남자를 낳았습니다. 르우벤이라는 것은 루란 말, 이렇게 보라는 말입니다. 라, 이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라란 말이 보다란 말이지 않습니까? 라란 말이 뒤에 있는 벤이란 아들이란 말과 이렇게 합쳐지면서 루벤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보라 아들이다 이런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들 낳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이제 그거로 끝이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둘째 아들이 나오는데 시므온입니다. 이 듣다라는 샤마라는 말에서 나오는데, 이 불행한 어떤 사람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음, 사람의 음성을, 그런 괴로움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도 그 괴로움을 보시고 또 들으시지 않습니까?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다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시므온의 의미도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나의 괴로움과 고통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은혜를 베푸셨다 하는 것이 시므온입니다. 레위는 어떻습니까? 레위는 셋째 아들은, 아들인데 레위는 어, 라바라는 말에서 나왔는데요. 이 부부가 하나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이 남편이 나한테 좀 잘해줄 거다. 예, 뭐 그런 의미로서 이, 이 레위라는 말을 썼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유다입니다. 유대의 넷째 아들인데 이것은 찬송하다라는 말인데요. 찬송하라는 말 오데라는 말에서 왔다고 합니다. 다른 일을 어, 이제 뭐 아들이 네 명이나 낳았으니까 이제 남편이 있든지 어든지 나는 상관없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뭐 나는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겠다. 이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어떤 남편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고 그렇게 어 애를 쓰, 그 어떤 그 조바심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오지만 이제 아들이 이 정도 낳고 나니까 이제는 남편 이런 것보다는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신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겠다. 하나님이 최고다. 뭐 이런 의미로서 이 넷째 아들의 어떤 이름을 붙인 것이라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이 성경은 야곱이요, 이제 어 그때부터 이제 이 여인이 생산하는 게 멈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레아를 더 이상 이 어, 야곱이 찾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뭐 아들이 이 정도 낳았으니까 나는 너를 찾지 않겠다 이런 의미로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이제 성경적인 의미로 보면 이 말들이 쓰인 것을 보면 이 야곱이 더 이상 이제 레아를 하고 동참하지 않은, 동심하지 않은 그런 어떤 그 시간들이 이제 내 아들 이후에 아들만 키우고 이렇게 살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아들을 더 낳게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합환채라는 그 어떤 어, 그 식물과 관련해 가지고 더 다시 한번 이 레아가 또 동심하고 두 아들을 낳게 되지만 그것은 이제 나중에 이야기고, 지금까지 이 삶들을 보면 이제 레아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심으로 네 아들을 낳, 낳게 되고, 거기에 비해서 라헬은 또 야곱이 그렇게 사랑했지만 결국은 아들을 낳지 못하고 그렇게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라헬을 보시지 않고 어떤 면에서 레아보다는 라헬이 더 총기도 있고 모든 면에서 뛰어난 여자 여인이었고 남편의 사랑도 많이 받고 그렇게 했었는데 어, 삶의 어떤 그런 것이 오히려 라헬에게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보시니까 하나님이 더 이 레아의 삶을 축복하시니까 더 좋고 더 위대한 일이 이 레아를 통해서 일어났다 하는 의미에서 여호와 로이의 어떤 의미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레아는 모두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았고 야곱의 후손의 반을 낳았다고 했습니다. 또 그녀는 맏이었고 하나님은 그녀를 인정했습니다. 또 레아만요, 막벨라굴, 그러니까 족장들이 장사 지낼 수 있는 그 막벨라굴에 레아만 들어가서 장사되었습니다. 라헬은 길거리에서 죽었고 라헬은 레아 대신 그 막벨라굴에 들어가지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 레아를 통하여서 유다 왕권과 레위의 제사장이 이렇게 생산되는 그런 후손들을 이를 통해서 낳게 되었다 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 로이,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보시는 사람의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더 정말 중요한 것이 있으면 그것은 사람의 사랑도 중요하고 이것저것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삶의 방편 가운데 윤택한 삶을 누리고 또 편리한 삶을 누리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그렇다고 해서 그 삶이 진짜 복되냐 하는 것은 좀 우리가 나중을 두고 보면 꼭 그렇지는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복된 삶, 지금 현재가 가장 복된 은혜가 무엇입니까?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그런 사람이 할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되고, 또 여호와의 로이의 어떤 그런 하나님과 만나고 그 삶을 살아가는 가는 것만큼 미래가 보장되고 축복의 삶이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주 어, 지질이 복이 없는 그런 여인 하나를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고 그래 그에게 복을 주시니 놀라운 은혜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가진 것으로 우리 겸, 어, 혹은 교만하거나 이것 가지고 어떤 방편을 가지고 내가 어떤 경력을 가지고 있으니 내가 이거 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서 주님 나도 불쌍히 여기시고 나도 봐주십시오. 이렇게 나의 인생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주님 앞에 인정받는 것, 이것보다 더 바로 이 현재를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피곤하여 육신에 또 어려움 가운데 지금 비도 오고 이러니까 다 잠자리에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어서 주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참 복이 있다. 또 어떤 어, 이런 어려움과 어떤 수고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보신다 하는 이것을 우리가 좀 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이런 새벽에 보시냐? 아, 여호와 외에 우리를 보실 분이 없습니다. 우리를 인정하시고 우리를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며 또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시작하면 이 세상의 사람들이나 그 무엇도 줄 수 없는 그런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레아와 라헬의 삶 가운데 통해서 우리에게 진짜 복은 라헬이 아니고 레아의 삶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성도님의 삶 가운데 하나님 보시는 여호와 로이의 축복이 그런 레아와 같은 그런 복된 축복이 모든 성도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라헬과 레아의 어, 삶을 비교해 보면서 우리는 늘 라헬을 쫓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보시는 레아가 더 귀중한 삶인 줄 봅니다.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교해 보면 우리가 뒤처지는 것 같고, 비교해 보면 우리가 못난 것 같고, 비교해 보면 하나님 우리가 덜 가진 것 같지만 여호와께서 보시면 이 모든 것들이 역전되고 참 복되는 삶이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람이 도울 수 없는 것, 사람이 줄 수 없는 것, 세상이 내게 줄 수 없는 것을 야훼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레아의 축복이 우리 모든 깨어 기도하는 새벽 성도님의 삶 가운데 축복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